안녕하세요. 서울아이비에프 이경훈입니다. 오늘은 내막에 도움이 되는 건강기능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엔 냉동배아 이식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졌어요. 물론 실험관의 시술의 첫 단계가 좋은 난자, 좋은 정자를 통해서 좋은 배아를 얻는 게 우선이긴 하지만, 배아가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결국에 임신을 하려면 착상이 돼야 하잖아요. 좋은 배아는 충분 조건이라면 좋은 내막은 필요 조건이 되는 거죠. 배아가 내막에 착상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변수를 우리가 확인해요. 첫 번째는 내막의 두께, 두 번째는 내막의 수용성이죠. 신선주기보다 냉동주기를 선호하는 이유는 내막 두께의 차이가 없다 하더라도 신선주기에 높게 상승된 에스트로겐 수치가 내막 수용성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2017년도에 미국 데이터에 따르면 3,000건 정도의 배아 이식을 통계를 내서 나온 데이터인데, 전체 냉동 배아 임신율이 52%, 신선주기 배아 이식이 45%로 냉동 배아 임신율이 더 높다라고 말한 바가 있어요. 해당 논문에서는 35세 이상 여성 냉동 배아에서 임신율이 월등하게 올라갔다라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어요. 물론 신선주기 배아 이식을 선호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배아가 3개 미만이거나 그리고 배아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서 냉동이라는 외부 환경을 이겨내지 못할 정도라면 신선 배아 이식을 통해서 단 몇 퍼센트의 임신율이라도 기대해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런 드문 경우를 제외하고는 요즘 대부분 냉동배아 이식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냉동배아 이식을 많이 하고 있어요. 다만 냉동배아 이식이란 말보다는 해동배아 이식이란 문구를 더 좋아하는데, 냉동된 배아를 해동해서 이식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명확한 묘사라고 생각해서 해동배아 이식이란 말을 잘 쓰고 있죠. 아무튼 해동배아를 이식할 때 내막의 두께가 두껍지 않더라도 배아가 아주 나쁘지 않으면 착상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대부분 저희들은 내막의 수용성이 좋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막 수용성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건기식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저는 비타민 D가 좋다고 생각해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Back to the Wild, 걷기 운동하면서 골반 운동해서 자궁이나 난소 쪽으로 가는 혈류를 올려주고 햇볕을 보는 일을 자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비타민 D 검사를 중간중간 해보면서 부족하다면 적극적으로 보충해 보시고요. 비타민 E도 권유해 볼 만해요. 이건 약간 논란이 있지만 2010년도에 일본 데이터 때문에 나온 추천 약제인데요. 60명의 얇은 내막 여성을 대상으로 그랑페롤을 복용하게 했더니 내막 두께 개선이 있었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흔하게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하는 건기식이 있는데 바로 자궁유산균이에요. 질유산균은 워낙 많이 알고 계시니까 그건 언급을 하지 않고요. 최근에 이제 자궁에 특화된 유산균이 건기식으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이런 자궁 유산균을 프리바이오틱스인 락토페린과 함께 투여하게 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이하게도 이 자궁 유산균은 먹을 수도 있고 질로도 놓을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저녁에 약을 먹고 질로 한번 투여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궁 유산균을 구입하기 어렵다면 지노프로라는 질정은 구입하기 쉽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클리닉에서 아스피린이나 비아그라를 질내로 투여하는 걸 권유하고 있지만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별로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자궁 안에다가 PRP를 투여하는 방법이 흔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궁 내 PRP는 건기식 범주에 들어가진 않기 때문에 다룰 내용은 아니지만 되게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도 차병원 프로토콜에 따라서 내막이 얇으면 한 3번 정도 투여하고 있어요. 단지 재보면 내막이 좀 두꺼워지는 것 같긴 하는데 이게 정말 PRP 효과인지 PRP를 투여하면서 내막에 부종이 생겨서 생기는 어떤 효과인지는 아직은 명확하진 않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내막의 두께가 두꺼워진다라는 걸 믿고 있진 않아요. 다만 내막의 두께가 변함이 없어도 PRP 투여 후에 착상이 되는 경우가 종종 보여서 이 PRP가 내막 두께에 영향을 주는 것 이외에 다른 요인을 자극하여 착상을 도와주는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리고 또 침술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국내에 적용되기엔 조금 어렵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하고 있는데, 침을 맞으면 자궁 쪽으로 가는 혈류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맞을 수 있으면 맞아보는 것도 괜찮아요. 단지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배아 이식한 후에 30분 이내에 침 치료를 받는 게 효과가 있다는 논문이 있어요. 그리고 침 치료를 받기 위해서 클리닉을 벗어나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되면 스트레스 이완 효과가 그리 높지 않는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침치료를 받겠다면 가능한 한 해당 빌딩 내에 있는 한의원의 도움을 받는 게 현실적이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돼요. 오늘은 내막에 도움이 되는 건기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